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6월 16일 연중 제11주간 화요일 마태오복음 5장 43절에서 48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리고 네 원수는 미워해야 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이에게나 불의한 이에게나 비를 내려주신다. 사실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그것은 세리들도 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한다면 너희가 남보다 잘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런 것은 다른 민족 사람들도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나이가 들면서 아버지와 닮았음을 자주 확인하게 됩니다. 얼굴 생김새도 그렇고 머리의 탈모 부위까지 비슷합니다. 또 목소리나 성격, 심지어 식성까지도 많이 닮았습니다. 자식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아버지를 닮아가는 모양입니다. 한편 모든 이에게는 한 분이신 아버지 하느님이 계시죠. 그리고 놀랍도록 우리는 그분을 닮았습니다. 물론 부족하고 실수투성이인 내 모습에 실망할 때도 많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을 들을 때면 용서 못할 사람들의 얼굴이 머릿속에 떠올라 당혹스럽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 마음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서 원수를 사랑하고 싶은 지향을 어김없이 발견하게 됩니다. 누군들 사랑하기 싫고 누군들 원수라고 끝까지 저주하고 미워하고 싶겠습니까? 바라는 대로 잘 안 되는 것뿐이죠. 내 안에 분명히 사랑은 있는데 그 사랑이 원수를 사랑할 만큼 그렇게 크지 않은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만 하려 하지 말고 은총을 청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 선한 지향이 하느님의 은총과 만나서 용서와 사랑으로 열매 맺혀야 한다는 말이죠. 그때 나의 부족함은 오히려 은총의 통로가 되고 우리는 자비로 드러나는 그분의 완전하심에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매일 그렇게 아버지를 닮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를 닮고 싶습니까?
글라렛 선교수도회 박재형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가 월간 생활성서 정기 구독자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지금 가입하시면 생활성서사 한가족 회원이 되십니다. 그러면 세 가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바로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